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입니다. 신명기 28장 58절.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그의 자손의 재앙을 정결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되고 그 질병의 주관도 오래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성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망하게 하시며 멸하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가지 민족 중에서 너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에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기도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고 정신을 산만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에 두려움과 눈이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빨간 불이 켜지면 멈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지금까지 언급되었던 저주들을 다시 한번 요약하고 정리하는 부분입니다. 애굽의 질병들을 포함해서 신체적, 정신적 질환들이 이들을 괴롭힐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방인들의 손에 괴롭힘을 당할 것이라고, 심지어 애굽에서 종살이를 방불케 하는 그 노예 생활이 이들의 삶에 임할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되고 있는 지금 내용은 모두 애굽을 떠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과는 정반대되는, 어떻게 보면 저주로 반전시키는 내용들입니다.
이 불순종이라는 것이 그저 이스라엘의 평안과 안녕을 위협하는 그런 재앙만을 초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이스라엘의 생존 자체를 위협할 수 있다라는 경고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저주가 얼마나 혹독하게 임할 것인지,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인지, 차라리 죽는 것을 선호하게 될 정도의 그런 끔찍한 저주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될 것이란 내용을 지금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질병을 내리시고 이러한 저주를 내리시겠다는 엄포를 정말 놓으실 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히 원하시고 간절히 바라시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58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 거예요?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또 뭘 원하시겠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저주의 약속을 보면서 너는 나에게 불순종하고 내 말을 거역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게 행하면 내가 너를 버린다, 망하게 하겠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저주의 말씀은 잘못하지 말라는 거죠. 잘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잘했을 때는 잘했다 하시고 잘못된 길로 갈 때는 야단을 치시고 매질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싶으신 것입니까? 복받을 길로 우리를 몰아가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설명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진짜 회개하지 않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우리를 그 저주로 몰아가시는가? 61절에 가보면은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어느 때까지 멸망하기까지 내가 그것을 몰아가겠다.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여러 가지 표가 나타날 건데 기근도 생길 거고 홍수도 생길 거고 그리고 이웃의 나라가 침공해오는 일도 포위를 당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자리까지도 이르게 한다고. 정말 알지 못했던 여러 가지 심각한 병을 앓게 하겠다고. 맨 끝에는 정말 하나님의 벌은 다른 나라로 잡혀가서 포로가 되게 하겠다고.
자, 그랬는데 실제로 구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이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역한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멸망해서 온 곳으로 흩어졌고, 그리고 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해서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왜 이렇게 저주의 말씀을 길게 하시는 겁니까? 진짜 멸망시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마음일까요? 그건 아니죠. 어쨌든 돌이키시게 하기 위해 했다는 거예요. 니네들 멸절시켜서 없애서 내가 외면하게 버리겠다? 이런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돌이키게 하겠다라는 것. 긴 형벌을 과정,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은 그 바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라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벌을 받고 저렇게 하면 벌을 받는구나. 내가 계속 잘못된 길을 가면은 결국에는 내가 이런 일을 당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은 생각나게 하시려고. 아, 밥 먹을 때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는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것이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구나. 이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려는 그 방법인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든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해서든지 돌이키게 하겠다. 이리로 가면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끝까지 쫓아와서 아, 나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시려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불순종에 따라서 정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멸망되어진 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성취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는 말씀이에요. 단지 겁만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되어져요. 63절에 보시면은 뒷부분에 하반절에 이렇게 하죠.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자, 이 말씀만 자체만 보면은 아, 진짜 하나님이 징벌을 내리셔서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을 즐기시는 분일까? 여러분, 그 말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당신의 백성이 멸망당하는 것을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모든 열방 중에서 뽑아서 당신의 기뻐하는 자녀로 삼으셨는데 그들이 죄 중에서 멸망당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그게 결코 기뻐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모세의 이 말이 뭐예요? 어떻게 보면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지극한 사랑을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죄악을 끝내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내가 이와 같은 강한 채찍을 들어서 너희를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서 내 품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불타는 심정, 사랑의 불타는 심정으로 그 심정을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신명기 28장을 읽으면서 우리는 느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죄악 중에 멸망하는 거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할 수만 있다면 무서운 채찍, 그 징계 채찍을 들어서라도 죄악 중에서 돌이켜서 내 품으로 돌아오게 할 만큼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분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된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신다면 미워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극한 사랑 때문입니다. 징계가 가혹하다면 그 가혹한 만큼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라는 증거입니다. 부모가 사랑하고 정말 부모가 기대하는 자녀가 정말 부모를 실망케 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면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잖아요. 가슴 아파하면서 더욱 징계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 징계가 클수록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 큰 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거든 절대로 그 징계를 싫어하거나 그 징계를 피하려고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징계는 우리로 하여금 그 죄에서 돌이키게 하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항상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속히 그 죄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의 의미를 바로 깨닫고 그 징계를 통해서 죄악에서 돌이킬 때 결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욱 큰 사랑을 내리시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내게 벌 주신 이유는 나를 멸망시키려는 게 아니라 기어코 뭐하게 하시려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은 절대로 놓으신 적이 없어요.
신명기 28장에서 지금 이 저주의 그 약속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읽어가면서 마음속에 품어야 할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영원한 그 사랑의 손길 절대로 놓지 않으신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땅 끝까지라도 찾아가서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고 돌이키실 건데 말로 할 때 좀 알아들으라는 거예요. 말로 할 때. 말로 할 때 돌아오라는 거예요. 정말 자식 잡아먹고 포로가 되어서 목 놓아 울다가 그렇게 돌아오지 말고 제발 말로 할 때 이렇게 알아듣고 정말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목 놓아 부르짖는 그 경고요 사랑의 말씀을 제발 말로 할 때 알아듣고 이 정말 포로되어서 정말 끔찍한 지경에까지 가서야 돌아오는 어리석은 모습을 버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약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불순종을 심고 저주를 거두어 버렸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를 심고 우리가 무엇을 지금 거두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혹여나 질병이나 평안치 못한 어떤 상황이나 여러 가지 시련으로 혹여나 우리의 삶에 고통이 찾아온다면 속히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속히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 복된 길로 가지 않는 자의 생애 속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이 뭐냐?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좌절의 순간을 주신다는 거예요. 생각할 수 있도록. 사람은요, 순탄하면 생각을 안 해요. 생각을 안 해요. 우리가 어떤 일에 있든지 좌절하고 어려움과 시련을 겪어야 그때서야 인간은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그러나 큰 하나님의 돌보심인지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혹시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길을 놓고 정말 사람이 생각만 하는 그런 건 아닌가? 정말 내가 세상과 짝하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을 잊고 사는 건 아닌가? 이 세상의 것, 헛된 것 구하느라고 경건의 연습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 삶에, 내 마음에 여전히 내 마음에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나의 자존심인가? 나의 감정인가?
우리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이 생각하라고 좌절의 순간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왜 고난 당한 것이 유익입니까? 좌절과 절망과 시련을 겪어야 사람은 무엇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소중한 게 뭔가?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가? 인간이 살아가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아, 내가 이런 것에 대해서 소홀했구나라는 것을 한 번씩 생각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뭘 주신다는 거예요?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이 돈에 여유가 있고요, 몸이 건강하고 주변에 어떤 어려운 짐으로 옆에 다가오지 않으면요, 인간이 어떻게 되어져 가는지 아십니까? 자꾸 쓸데없는 짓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런 길로 가는 것이 우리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는 자들에게 좌절을 맛보게 하셔서 정말 내가 실제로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기억해 하시기 위해서 때로 그런 시련과 고난과 좌절을 맛보게 하신 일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마침내 우리를 뭘 주시기 위하여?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의 품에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 기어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간섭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껴야 되는 겁니다. 진짜 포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 안 대요. 그냥 아예 아무 짓도 안 합니다. 갈 때 가버리라고 놔둬버립니다. 그게 진짜 무서운 저주입니다. 그러나 어찌해서든 돌이키게 하려는 하나님의 그 간섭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 안에 생각할 때 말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느끼시면서 그 사랑 앞에 정말 우리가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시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해주실 때가 가장 지혜로운 때라는 것. 우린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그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복된 자로 우리가 서 있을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시기.